안녕하세요.
성훈 씨 기분 어떠세요 지금?
좀 이따.
길 좀 터주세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마 오늘의 이 시상 순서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난 한 해 한류의 공이 큰 컨텐츠 산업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인촌 장관님께서 이분들께 상을 드리면서 또 지난 한 해에 대한 노고를 치하는 의미도 있고 앞으로 더 열심히 뛰어달라는 그런 의미도 있을 겁니다. 굳이 제가 소개를 하지 않아도 아마 오늘 취재진 여러분께서는 누가 오는지 다, 다 알고 오셨을 거예요. 예. 자, 오늘 아, 송승헌 씨와 소녀시대가 컨텐츠 아, 산업 유공 표창을 받게 됩니다. 네, 송승헌 씨에도 역시 표창과 부상 그리고 꽃다발이 영상 메시지를 볼 텐데요. 우리 컨텐츠 산업의 희망 주요 캐릭터 그리고 젊은 컨텐츠 산업인들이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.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.
잘 지내시고 건강하시죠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. 예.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아무쪼록 한국 문화, 대중문화가 더 발전할 수 있게 어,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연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